뉴스브리핑 제작에 도움 주신 분들입니다. 경험과 실적이 증명하는 김효지 부동산 전문인,
절세의 지혜를 나눠드립니다. 이상회계법인.
당신의 편에서 보험사를 상대해주는 제이슨 문 손해사정사,
한 곳에서 시작되는 안정된 미래, 선우앤선우 종합보험.
삼십 년 손맛 케이터링의 명가 참사랑,
이십 년의 경험과 실력과 노련함, 우리들 척추신경원.
학자금과 대학 입시 상담은 에이지엠 Institute.
고객과 직원을 지켜주는 스니즈가 지금 주문하세요. 배너앤프린트. 홍성구의 뉴스브리핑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로컬 소식입니다. 바이오 기업 모더나가 코로나십구 백신 일 차 임상시험에서 마흔다섯 명의 시험 참여자 전원에게 항체가 생기는 성과를 내자 언제 대중에게 백신이 보급될 수 있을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국립보건원 산하 국립알러지 전염병연구소와 협력해 백신 개발에 나선 모더나는 일 차 시험을 성공했다고 밝히고 조만간 육백 명을 대상으로 이 상 시험에 들어가고 오는 칠월 수천 명을 대상으로 삼 상 시험을 시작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탈 잭스 모더나 최고 의료 책임자는 이들 시험이 순조롭게 진행된다면 올해 말 또는 내년 초까지는 광범위한 용도의 백신이 나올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모더나는 백신 효과가 입증되면 일 년에 십억 회 투여분을 생산하기로 스위스 제약사 론자와 십 년짜리 계약을 체결한 바 있습니다. 한편 뉴욕타임스는 전문가들의 말을 인용해 복수의 백신을 개발하는 게 필수적이라고 보도했는데요. 워싱턴 포스트는 현재 인체 시험을 시작한 백신 여덟 개 중에서 옥스포드 대학과 아스트라제네카가 올 가을 유효 백신을 수백만의 투여분 만들어낼 계획이라고 소개했습니다.
브라이언 켐프 주지사실은 어제 보도자료를 통해 조지아주의 코로나십구 검사 수가 한 달 전 전국 사십육 등에서 현재 이십일 등으로 큰 성장을 이뤘다고 자랑했습니다. 인구 오백만 명이 넘는 스물세 개 주들 중에서만 팔 위를 차지했다고 하는데요. 조지아주는 지난주 금요일인 십오일 총 검사자 수 삼십만 명을 돌파해 현재 삼십육만 사천이백팔십구 명이 검사를 받았습니다. 그중 확진 판정을 받은 사람은 총 삼만 팔천이백팔십삼 명으로 확진율은 십 점 오일 퍼센트입니다. 확진율은 사월 칠일 이십칠 점 일 퍼센트로 정점을 친 이후 꾸준히 하향세를 보였는데요. 현재 확진율은 조지아주에서 코로나십구 확진자 통계를 낸 이래 가장 낮은 수치입니다. 조지아 주민은 현재 증상이 있던 없던 누구나 코로나십구 검사를 받을 수 있는데요. 검사 수가 증가하면 확진자 수도 증가할 수 있지만 확진율이 떨어졌다는 것은 바이러스가 확산세가 아니라는 점을 반증하는 것으로 해석됩니다.
조지아주의 한인고등학생이 미국 축구코치협회에서 선정하는 우수 선수 명단에 이름을 올려 화제입니다. 주인공은 피치트리 시티에 위치한 맥킨토시 고등학교에 재학 중인 김승현 군인데요. 김 군은 지난 십오일 동남부 지역에서 올해의 선수 Top fifty Honor Players에 선정됐습니다. 김 군은 조지아주 고등학교 축구 코치들의 투표에 의해 선정돼 조지아 All-State 팀에 합류하게 됐는데 시니어도 아닌 주니어 선수가 이 명단에 선정되는 일은 매우 드문 일이라고 합니다. 김승현 군은 이천십사 년 울산 학성중 축구부 일 학년을 마치고 아버지의 직장 때문에 미국으로 이주한 후 앨라배마와 조지아 지역의 한인 유소년 축구팀인 유엠에이에서 훈련을 받아왔는데요. 유엠에이의 조호운 감독은 김군이 학업 성적도 좋아 벌써부터 몇몇 아이비리그 대학교 축구부에서도 러브콜을 보내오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지구촌 소식입니다. 미국이 코로나십구 확산 책임을 놓고 중국 때리기 수위를 높이는 동시에 가장 민감해하는 대만, 티베트, 홍콩 카드까지 꺼내들면서 코로나십구를 계기로 미중 갈등이 다시 격화하고 있습니다. 신냉전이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은 어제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를 중국 중심적이며 중국의 꼭두각시라고 비난했는데 미국이 더블유에이치오에 연간 사억 오천만 달러를 지원하는 데 반해 중국은 삼천팔백만 달러만 주는데도 미국을 제대로 대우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세계보건총회에도 참석하지 않은 트럼프 대통령은 WHO 사무총장에게 서한을 보내 삼십 일 이내에 실질적 개선을 이루지 않으면 더블유에이치오에 대한 미국의 일시적 자금 중단을 영구적으로 전환하고 회원국 탈퇴도 고려하겠다고 읍소했습니다. 여기에 마이크 폼페이오 장관은 더블유에이치오는 세계보건총회에서 대만의 참가를 배제한 데 대해 더블유에이치오의 신뢰를 손상하는 것이라고 비판하는가 하면 이십오 년간 실종 상태인 티벳의 십일 대 판첸라마의 행방을 밝히라고 성명을 발표하고 홍콩 문제까지 들먹였습니다. 앨릭스 에이자 미 보건부 장관도 총회에서 코로나십구 발병을 숨기려는 명백한 시도에서 최소한 한 회원국이 투명성 의무를 조롱했다며 중국을 겨냥해 책임론을 제기했습니다.
코로나십구에 따른 주민 이동 제한 조치로 아프리카 소말리아에서 때아니게 여성 할례가 급증하고 있는데 이 역시 코로나십구 여파라고 국제구호개발 엔지오 플랜 인터내셔널이 폭로했습니다. 플랜 인터내셔널에 따르면 코로나십구로 학교가 쉬는 동안 딸에게 할례를 시키려는 부모들의 요청이 쇄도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회복에 몇 주가 필요한 여성 할례를 하는데 휴교 기간이 적기가 된 셈입니다. 유엔 인구기금 역시 코로나십구 사태로 향후 십 년간 전 세계에서 이천만 명의 여성이 추가로 할례를 당할 것이라고 경고하면서 이번 위기가 할례라는 악습을 끝내려는 세계적 노력을 방해하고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플랜 인터내셔널의 사디아 에일린 소말리아 지부장은 할례는 여성에 대한 폭력 중 가장 극단적인 사례라며 소녀들에게는 통증이 죽을 때까지 가는 평생의 고문으로 교육 등 삶의 모든 면에 영향을 미친다고 지적했습니다.
중국 원난성에서 현지 시간 십팔 일 오후 아홉 시 사십칠 분경 규모 오 점 영의 지진이 일어나 최소한 스물여덟 명의 사상자가 발생했습니다. 십구 일 오전 네 시 삼십오 분경에는 같은 지점에서 규모 삼 점 오의 여진이 이어졌는데요. 원난성 응급관리청은 이번 지진으로 인한 사망자가 네 명, 부상자는 스물네 명으로 잠정 집계됐다고 밝혔습니다. 펑파이와 신화통신 등 중국 매체에 따르면 벽에 금이 가고 벽돌이 떨어지는 등 건물이 훼손되고 주민들이 황급히 대피하는 모습이 화면에 잡혔습니다. 원난성 소방당국은 구조대원과 차량 장비 및 구조견 등을 동원해 구조작업을 진행 중입니다.
한국 소식입니다. 일본 외무성은 십구일 서면 각의에 보고한 이천이십 년판 외교청서에 독도에 관해 다케시마는 역사적 사실에 비춰보더라도 국제법상으로도 명백하게 일본 고유 영토라고 기술하고 한국은 경비대를 상주시키는 등 국제법상 아무 근거가 없는 채 다케시마 불법 점거를 계속하고 있다고 썼습니다. 일본 정부는 이천십칠 년 외교청서에서는 독도가 자국 영토라고 주장하되 불법 점거 상태라는 주장까지는 나가지 않았는데 이천십팔 년부터 불법 점거라는 더 강한 표현을 사용해 영유권을 주장하고 있는데요. 이에 대해 한국 외교부는 대변인 논평에서 정부는 일본 정부가 십구일 발표한 외교청서를 통해 역사적, 지리적, 국제법적으로 명백한 우리 고유의 영토인 독도에 대해 부당한 영유권 주장을 되풀이한 데 대해 강력히 항의하며 이의 즉각 철회를 촉구한다고 밝혔습니다. 논평에 앞서 김정한 아시아태평양 국장은 이날 오전 열한 시경 외교부 청사로 소마 히로히사 주한 일본 대사관 총괄공사를 초치해 항의했습니다.
국내 빅파이브 병원 중 하나인 삼성서울병원에서 간호사 네 명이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은 데 이어 국민안심병원인 경기도 용인 강남병원에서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잇따라 나오면서 병원발 집단 감염이 확산하는 것 아니냐는 우려가 커지고 있다고 연합뉴스가 보도했습니다. 여기에 더해 고등학교 삼 학년 등교 수업을 하루 앞두고 재학생 육백 명 규모의 서울 영등포구 직업전문학교에서도 학생 한 명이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으면서 방역 및 교육당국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병원이나 학교 모두 시설 특성상 확진자들의 감염 경로를 조기에 파악하지 못하면 자칫 집단 감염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는데요. 방역당국은 그간 비교적 안정세로 접어들었던 코로나십구가 클럽과 병원, 학교 등을 고리로 계속 산발적으로 확산할 수 있다고 보고 긴장감 속에 대책 마련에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오는 칠월부터 배달 음식과 함께 주류를 주문하는 경우 음식값보다 작은 범위에서 주류 배달이 허용됩니다. 지금까지는 음식점이 음식에 부수해 주류를 배달하는 게 허용돼 있었지만 부수의 범위가 불명확해 현장에서 혼란의 소지가 있었는데 정부는 음식점이 전화나 휴대전화, 앱 등을 통해 음식과 함께 주류를 주문받아 배달하는 경우 주류 가격이 음식 가격보다 작은 경우에 한해 판매를 허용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정부는 하반기부터 소주와 맥주의 가정용과 대형 매장용 등 구분을 없애고 가정용으로 통일하기로 했습니다.
가정용과 대형 매장용 구분이 없어지는 것은 이천이 년 이후 십팔 년 만입니다.
불교계가 코로나십구 사태로 한 달간 미뤘던 부처님 오신 날 기념 연등회를 결국 취소했습니다. 최근 이태원 클럽발 코로나 환자가 늘어나면서 감염병이 재차 확산할 수 있다는 우려에 따른 것인데요. 한국불교종단협의회는 십구일 서울 종로구 한국불교역사문화기념관에서 기자회견을 열어 이태원발 코로나십구 사태에서 보는 것과 같이 언제 어디서 또다시 이와 같은 상황이 발생할지는 예측할 수 없는 상황이라며 연등회 취소 결정을 알렸습니다. 대한불교 조계종에 따르면 천구백육십일 년 사일구 혁명 당시 계엄령으로, 천구백칠십 년엔 교통 혼잡에 따른 서울시 행사 취소로, 천구백팔십 년에는 서울의 봄이라 불리는 민주화 운동이 이어지며 신군부가 계엄령을 선포해 연등 행렬이 열리지 못했는데요. 올해는 코로나십구 사태 장기화로 사십 년 만에 연등회가 다시 중단됐습니다. 불교계가 자발적으로 연등회 행사를 취소하기는 이번이 처음입니다. 지금까지 뉴스브리핑의 홍성구였습니다.
최원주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